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쪽 풍경 좋은 곳에서 어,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학교를 마쳐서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한번 가보시죠. 아, 문이 지금 열려있네요. 먼저 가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오, 왼쪽에서 열리네요. 오늘은 집에 가서 축구 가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축구가 하는 모습이 안 나올 건데요. 미안하지만 안 나와요. 소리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잘 들어봐서 판단해 주세요. 그 지금은 엘리베이터인데요. 일단은 엘리베이터가 좋죠? 너무 좋네요. 한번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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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 구, 이, 이, 삼. 엄마 나왔어.
잘 갔다 왔어?
유, 유튜브 찍.
유튜브 찍으면서 왔어?
하, 음, 오늘은 축구 가는 모습을 찍었는 어, 축구 가려고 좀 이따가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할지 생각으로 음, 말해주세요.